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트럼프 시대 개막했습니다. 이 기업 무식하게 사모으세요. 순식간에 급등할 겁니다. 트럼프 시대가 오면서 이미 오른 기업이 아니라 앞으로 반등이나 상승이 기대되는 기업 오늘 알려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이전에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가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좀 이슈가 되는 비만 치료제나 제약바이오, 에이치비엠, 이유브이 시장 전망 관련주 자료집 무료로 나눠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이 자료집 모두 무료로 받아가셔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러시아가 핵보복을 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러시아가 갑자기 왜 핵보복 얘기를 하는 거야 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시작으로 보자면 네, 우크라이나의 러시아 본토 공격이 먼저라는 거죠. 우크라이나군이 사거리 약 삼백 킬로미터인 미국산 장거리 타격 무기 에이태킴스라고 하고요. 이걸 또 어디서는 에이테큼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부르기 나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미군에서 쓰는 장거리 타격 무기인데 이걸 이용해서 러시아 군사 목표물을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쓰기 시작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 그냥 우크라이나가 쓰고 싶은데 해서 쓰는 게 아니에요. 미국이 에이태킴스 등을 이용한 우크라이나의 러시아 본토 타격을 허용키로 했다는 보도가 나온 지 이틀 만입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미국이 허용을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이 허용을 하는 순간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미국이 동의해 주는 거예요. 전쟁을 해라. 그러다 보니까 동의를 안 하고 있다가 최근에 본토 공격을 허락을 했죠. 그래서 우크라이나 러시아 국경에서 약 백삼십 킬로미터 떨어진 러시아 브란스크주 카라체프의 군사시설이 표적이었습니다. 근데 사실 여기를 뭐 러시아를 때리려고 때린 건 아니고요. 이곳엔 탄약과 미사일 등 대량의 북한산 무기가 보관되어 있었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북한산 무기를 좀 없애고 폭격을 하고자 이번에 에이태킴스를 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뭐 북한산이든 뭐든 간에 어쨌든 러시아 본토를 우크라이나가 미국 무기를 이용해서 쏜 거는 맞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푸틴이 기분이 나쁩니까? 안 나쁩니까? 나쁘죠. 그래서 무슨 얘기를 했느냐?
러시아가 새로운 핵교리를 발표를 했습니다. 핵교리가 뭔가요? 좀 이따가 알려드릴 거고요. 러시아 관영 타스통신은 푸틴 대통령이 러시아의 새로운 핵교리인 핵 억제 분야 국가정책의 기초를 승인하는 법령에 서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비핵 보유국이라도, 비핵 보유국이 누구죠? 예, 우크라이나죠. 우크라이나가 핵 보유국의 지원을 받아, 이게 누구죠? 미국이죠. 러시아를 공격하면 이를 공동 공격으로 간주해 두 나라 모두 핵무기로 보복 공격 가능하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뭔 소리냐? 비핵 보유국, 우크라이나가 미국의 지원을 받아서 우리를 때리면 너네 둘이 각자 꽁냥꽁냥해서 나를 공격한 걸로 알 거고, 그럼 미국 너도 공격 대상이고 우크라이나 너도 공격 대상이야 라고 협박을 하는 거죠. 반대로 얘기하면 미국을 쏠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가 미국산 장거리 미사일 에이태킴스 러시아의 중요 군사시설을 타격하면 미국에도 핵공격을 가할 수 있다라는 위협입니다. 조심해 한 건데 뭐 사실 미국이 크게 반응하진 않았죠. 푸틴은 장거리 타격무기 사용 제한을 해제하지 말라는 메시지를 반복해서 보내왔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너네 해제하면은 이거는 부추기는 거밖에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해제하지 마라고 했는데 해제를 했고 우크라이나가 쐈고, 내가 해제하지 말라 그랬는데 왜 해제했어? 야, 너네도 지금 보탠 거다 하면서 지금 싸우고 있는 거죠. 근데 그 핵교리가 뭔데? 라고 물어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 핵교리가 뭐냐면 핵무기 보유국이, 그러니까 러시아죠. 뭐 여러 가지 국가 있겠지만 지금에서는 러시아입니다. 자국의 핵무기를 언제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를 정해놓은 문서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핵무기라는 게 사실 무서운 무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함부로 쓸 수 없어요. 그래서 핵을 내가 누구한테 어떻게 언제 쏠지에 대해서 기준을 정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나를 어떻게 했을 때 난 쏠 거고, 이렇게 했을 때 나는 누구를 대상으로 쏠 거야 라고 적어 놓은 됩니다. 그래서 핵무기를 사용할 수 있는 상황과 조건, 외국의 공격을 어떻게 억제할 것인지 등을 구체적으로 서술해 놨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사 년에서 팔 년 주기로 발간되는 핵태세 검토 보고서를 통해서 핵교리가 발표가 되고요. 러시아는 핵 억제 분야 국가 정책의 기조, 아까 얘기한 거죠. 그 법령을 통해 핵교리가 공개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상황에 어떤 조건으로 누구를 어떻게 공격할지가 적혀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이번에 바꾼 거죠. 누가? 러시아가 비핵 보유국이 핵 보유국의 지원을 받아 쏘더라도 비핵 보유국, 핵 보유국 다 때려버리겠다라고 이번에 바꾼 겁니다.
그래서 핵보유국의 안보와 군사전략에서 핵무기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유사시와 외국의 위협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를 파악하는 지침인데 이번에 파악을 했죠. 미국도 쏠 수 있구나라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 미국도 기분이 나빠요, 안 나빠요? 사실 막 무섭진 않은데 좀 기분이 좀 나쁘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바이든이 또 뭐라고 했냐면, 야, 너네 지뢰도 쏴라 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의 에이테큼스, 아까 테킴스였죠. 예, 사람마다 부르는 말이 좀 달라요. 러시아 본토 공격 제한을 해제한 데 이어서 대인지뢰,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지뢰까지 사용 허용했습니다. 쓰십시오 한 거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바이든 대통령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한반도 외 지역에서 대인지뢰 사용을 전면 금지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금지한 건데 자기가 쓰라고 하는 거예요. 얼마나 지금 살짝 짜증이 났는지 알 수가 있는 상황이죠. 사실 이건 트럼프도 동의하지 않는 거예요, 대인지뢰는. 근데 바이든이 써라 동의한 겁니다. 러시아는 영토를 되찾으려는 우크라이나의 진격 속도를 늦추기 위해 최전선에 대인지뢰를 무분별하게 매설해 놨습니다. 그러니까 너네들은 쓰는데 야, 우리는 좀 쓰면 안 되냐? 하면서 이제 막 쓰기 시작한 거죠. 미 국방부는 지뢰 제공이 러시아의 공격을 늦추기 위해 바이든 행정부가 할 수 있는 유용한 조치 중 하나라고 판단합니다. 근데 그 대인지뢰가 뭔데요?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그 대인지뢰를 이제 우린 뭐라 부르냐면은 클레이모어 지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클레이모어라는 지뢰고요. 보시면 이렇게 세워놓습니다. Front toward enemy라고 써있죠. 그러니까 이 적군을 향해 이 방향으로 놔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방향으로 적군을 향해 놔라. 왜냐하면 반대로 놓으면 우리가 맞겠죠. 왜 그러냐? 이 여기를 뚜껑 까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안에 보시면 뭐 쇠구슬 같은 게 이렇게 엄청 박혀있죠. 그래서 이 선이 보일 겁니다. 여기 이렇게 세워놓고 적군을 향해 이렇게 세워놓고 이 선으로 뒤로 쭉 뺍니다. 쭉 이제 뭐 저 멀리까지 빼요. 그 다음에 여기 손잡이가 있죠. 그 손잡이를 연결해 놓고 적군이 오거나 적군이 앞에 왔을 때 이 손잡이를 눌러서 여기 앞에 있는 이 쇠구슬 같은 총알들이 앞으로 샷건처럼 발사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앞에 있는 사람들은 보시면은 대충 약간 휘어 있죠. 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죠. 어떻게 이렇게 광범위하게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전멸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정도로 상당히 잔인한 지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선을 쭉 뺀 다음에 상황 보고 오면은 한 방에 싹 쏴버리는 거예요. 그게 이제 클레이모어 지뢰인데 이거를 쓰세요 라고 허용을 한 겁니다. 그래서 사실상 지금 얼마나 화가 났는지 알 수 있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아니 이거 전쟁 안 끝나겠는데? 이거 전쟁 이렇게 해가지고 끝나겠냐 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근데 아셔야 될 건 뭐냐? 역사적으로 봤을 때 전쟁은 휴전 직전이 가장 격합니다. 휴전하거나 종전하거나 그 직전이 가장 격하고 그 직전이 가장 격렬합니다. 옛날로 돌아가 볼게요. 천구백사십오 년 사월 독일은 이미 패배가 확실시된 상태였으나 소련군과 연합군이 독일의 수도 베를린을 점령하기 위해 총력을 가했습니다. 그래서 독일은 이미 졌어요. 근데 총력을 가하니 소련군은 베를린 점령을 목표로 약 이백오십만 명의 병력과 육천 대의 전차, 칠천오백 개의 항공기를 투입했습니다. 근데 독일군은 졌음에도 불구하고 전투에 투입할 수 있는 거의 모든 병력을 베를린 방어에 집중을 했으나 베를린 전투는 약 삼 주간 계속되었으며 전투 중 민간인과 군인을 포함 엄청난 인명피해가 발생을 했고 졌죠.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전쟁이 끝나기 직전이라는 거예요. 이 할 때까지만 해도 사실상 뭐 누가 이기냐 지냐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보다는 이미 졌는데도 불구하고 마지막에 엄청난 피해와 엄청난 총력전이 벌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휴전, 종전 직전이 가장 격렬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남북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남북전쟁은 이 미국의 남북전쟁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한국이 아니고요. 그래서 피터스버그 전투는 남북전쟁, 그러니까 미국의 남북전쟁 말기 남군의 수도였던 리치먼드를 보호하기 위한 방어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북군은 피터스버그 주변에서 대규모 참호전을 벌이며 남군의 보급로를 차단하고 점령을 시도합니다. 그러면서 피터스버그 전투는 천팔백육십오 년 사월 이일 남군이 방어선을 포기하고 퇴각하면서 북군의 승리로 끝나는데, 이 당시가 전쟁이 엄청나게 격렬했어요. 바로 직전이었고 휴전 직전, 종전 직전이었는데 엄청나게 격렬했습니다. 그래서 피터스버그 전투는 전쟁 종결 직전에 벌어진 참호전으로 전쟁이 끝나기 직전 양측이 전략적 목표를 위해 총력을 다했다라는 거죠.
그 다음 마찬가지로 뭐다? 이 남북전쟁 말고 실제 한반도에서 벌어진 남북전쟁에서도 우리가 정말 마지막까지 치열한 전투를 하게 됩니다. 그게 뭡니까? 영화로도 나왔죠. 바로 고지전이라는 전쟁입니다. 보시면은 어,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휴전을 앞두고 있었지만 북측과 남측은 휴전선 근처 고지대를 차지하기 위해 끝까지 치열하게 전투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끝났잖아요. 휴전을 할 거라는 걸 알고 있어요. 두 시간 뒤, 세 시간 뒤에 휴전할 겁니다. 그러면 두 시간, 세 시간 남았으니까 야, 좀 쉬자. 야, 서로 화해하고 끝내자. 이게 아닙니다. 뭔 소리냐? 조금이라도 휴전선을 더 먹고자, 조금이라도 유리한 데서 휴전선을 먹으려고 이 일 미터든 십 미터든 더 먹으려고 이 한 시간, 두 시간 또는 그 직전까지도 엄청나게 싸운다라는 거예요. 왜? 말 그대로 고지전입니다. 이 고지를 누가 점하냐? 이 고지를 점한 쪽이 유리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고지를 누가 점하냐에 따라서 지금 휴전선이 결정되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싸움이 휴전 바로 직전까지도 싸움이 엄청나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휴전 이후 고지대를 장악함으로써 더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려는 전략적 목적 때문에, 그 목적 때문에 몇 시간 안에 사람이 정말 수십 명, 수십만 명이 죽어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유명한 게 백마고지에서는 십이 일간 고지가 무려 스물네 번이나 주인이 바뀌었다. 이게 뭔 소리입니까? 하루에도 두 번씩 바뀌었다는 거예요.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뭐 사실 말이 이렇지만 그 정도로 많이 바뀌었다는 거죠. 그 정도로 많은 사람이 죽어나갔겠죠. 금성전투에서도 양측이 전투 자원을 총동원해서 또 싸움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항상 이 전쟁이 끝나기 직전, 종전 직전, 휴전 직전이 전략적으로 조금 더 많은 땅과 조금 더 전략적으로 나은 위치를 점유하기 위해서 총력을 다해서 어떻게든 최선을 다해 땅을 더 넓혀놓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생각은 휴전하면은 뭐 어느 정도 손잡고 끝나겠지라고 하지만 그게 아닙니다. 그래서 미군과 중공군 모두 중화기를 포함한 모든 군사자원을 동원해 고지대 확보를 위해 끝까지 전투합니다. 그래서 직전까지 싸우다가 끝나요. 그때가 가장 치열했습니다. 왜? 휴전선을 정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종전을 한다면은 국경을 정하는 시기겠죠. 그래서 국경을 조금이라도 더, 국경을 조금이라도 더 얻기 위한 싸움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도 제가 봤을 때는 조금이라도 더 땅을 차지하고 조금이라도 더 이득을 차지하기 위한 격한 싸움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핵 얘기까지 나왔으면 말 다 한 겁니다. 다 알아요. 핵을 못 쏜다는 거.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급을 했다라는 거는 그만큼 지금 격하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트럼프밖에 없다라는 거죠. 왜? 지금까지는 사실 러시아에 우호적이지 못했습니다. 근데 트럼프는 뭐예요? 역사적으로 매번 푸틴과 우호적이고 러시아와 우호적인 사람이에요. 그건 아무도 부정할 수 없고 실제 뭐 대선에도 러시아가 도와줬다. 그 다음에 과거에 클 때도 돈을 지원해줬다. 이런 말들이 정말 많죠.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휴전 협상에 돌입할 의향이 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푸틴은 꽤나 트럼프의 우호적이에요. 트럼프는 미 대선 선거운동 기간에 내가 대통령이 되면 스물네 시간 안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낼 것이라고 호언장담했습니다. 그럴만도 한 게 우크라이나 미국 편이죠. 러시아 트럼프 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양쪽을 다 쥐고 있으면 양쪽 다 말을 하고 양쪽 다 의견을 수렴해서 해결을 볼 수가 있는 유일한 사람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종전 구상을 대충 얘기를 해보자면 확정난 건 아닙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영토 이십 퍼센트를 점령한 현재 전선 그대로 동결하고, 그러니까 지금 땅 점령한 건 그래 가져가라. 크림반도랑 뭐 몇 개 해가지고 너네들이 필요한 거 있지. 근데 사실 아시잖아요. 러시아가 왜 자꾸 크림반도를 가지려고 하는지. 예, 항구가 얼지 않기 때문에 얼지 않는 항구를 다시 얻고 싶어서 크림반도를 점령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있는 거 가져가고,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는 괜히 애써서 지금 뭐 싸움 만들지 말고 이십 년 동안 나토 가입을 하지 않겠다라고 약속하는 대가로 그 대신에 우리가 러시아 공격 방어용 무기를 계속 지원해 줄게. 나토에 들어오는 게 그것 때문 아니냐. 러시아가 계속 싸움 걸고 무서울까봐 우리 도와줄게 라고 약속을 하는 거죠. 그럼 나토에 들어오는 거랑 사실 뭐 거의 비슷한 효과 아니냐. 러시아는 러시아대로 원하는 땅 가져가고요. 우크라이나는 우크라이나대로 너의 영원한 편 만들어가고, 그렇게 되면 서로 상부상조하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러시아가 지금 우크라이나 영토 점령한 지역이 사실 러시아 사람들이 많아요. 러시아 인구가 오십 퍼센트 이상인 곳이기 때문에 실제로 불만이 별로 없습니다. 러시아로 편입이 돼도. 그러다 보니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트럼프기 때문에 할 수 있는 휴전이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처럼 격할 때가 오히려 눌림목 저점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재건 관련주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어떤 거? 사실 실체가 있는 거 위주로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냥, 그냥 재건이래 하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뭐 사절단에도 참여를 좀 하고 실제로 우크라이나랑 연관이 좀 있는 기업들 위주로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과거 어떻게 보면 우크라이나 재건을 좀 이 하기로 약속을 했었던 기업들이죠. 과거 폴란드 경제사절단에 참가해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확대를 노력했던 기업들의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왜냐면 이 기업들은 실제로 사절단에 참여했던 기업들이니까. 예를 들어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 코오롱글로벌, 유신, 대모, 자연과 환경. 사실 자연과 환경이 참여했었어 라고 물어보겠지만 참여를 했었습니다. 코오롱글로벌도 참여했었고요. 유신도 참여했었고요. 대모도 참여했었습니다. 그래서 경제사절단 직접 참여 기업에 확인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업들이 참여했으니까 관심을 갖는데 실질적인 지금 대장은 에스와이스틸텍이 대장이고요. 에스지랑 두 개가 대장이에요. 근데 높기 때문에 현대에버다임, 대모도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이 기업들이 가장 강한 종목인데, 아니 최근에 범양건영, 이화공영 올라간 거 아닙니까? 직접적인 연관이 재건으로 급등하는 기업보다, 그러니까 직접적인 연관이 없는데 재건 기대감으로 급등하는 기업보다는 연관이 있는 기업이 좀 더 안정적이지 않겠냐라는 게 제 개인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기업들 위주로 관심을 가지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전쟁은 휴전 종전 직전이 가장 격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를 했고요. 그러면은 지금 오직 트럼프만 가능한 아마 휴전이나 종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이 격한 이유는 아마 끝나기 거의 뭐 직전이거나 근처기 때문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재건 관련주는 지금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를 했고요. 이뿐만 아니라 아까 전에 제약바이오라든가 비만치료제, 에이치비엠, 이유브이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무료로 나눠준다고 했는데 혹시 어디서 이걸 받을 수 있나요? 또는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을 매일 무료로 나눠주시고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무료로 나눠주시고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무료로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김동석의 리얼주식 연구소라는 백 퍼센트 무료 어플이고요. 이 어플은 내가 아이폰을 씁니다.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하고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무료로 설치를 하고 나면은 뭐 전화번호 같은 거 적어야 되나요? 아무것도 안 적으셔도 됩니다. 무료니까 앱스토어, 구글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접속하시고 뭐라 검색하냐? 김동석의 리얼주식 연구소라 검색하시면 이렇게 어플이 뜨게 됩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설치 가능하니까요. 꼭꼭꼭 무료로 설치를 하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무료로 설치를 하고 나면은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되고요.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되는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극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 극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얘기를 했었던 비만 치료제, 제약바이오, 시장 전망 관련주 자료집 어디서 무료로 받을 수 있나요? 리얼 추천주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 저희가 십만 명 감사합니다 하면서 무료로 올려놨습니다. 이거 누르고 들어가시면 맨 밑에 제약바이오 에이치비엠 이유브이, 그 다음 월가들의 투자법 총정리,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로봇 자료집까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밑져야 본전이에요. 무료니까요. 꼭꼭꼭 받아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리얼 추천주에서는 십일월 이십일일, 이십일, 십구일, 십팔일, 십오일 추천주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고요. 저희 극비 분석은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해외 증시부터 국내 이슈까지 무료로 정리해드리니까 장전에 다른 이슈 볼 필요가 없고요. 극비 자료는 당일 있었던 이슈 관련주 무료로 정리해드립니다. 그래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고요. 제가 평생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어플입니다. 종목 시황 테마주 강의 다 무료로 알려드리니까 꼭 알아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커갑니다. 구독자 이십만 명 향해 달려가니까요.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